안녕하세요. 어, 사월 십오일 어, 농부네농장 음, 이제 어떻게 진행되나, 전시회 준비 어떻게 진행되냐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자, 이제 사월 십오일입니다. 오늘 비가 좀 오고 어, 꾸리꾸리한 날씨입니다. 그리고 봄비는 식물한테는 굉장히 좋은 비입니다. 제라늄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비가 맞아가지고 이렇게 축축 처졌습니다, 꽃들이. 자, 우리 농장에서 채, 이제 좀 예쁜 것들을 선별해서 이렇게 골라서 한 이백오십에서 한 삼백 품 정도를 전시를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기는 아직 다이를 설치해 놓고, 이건 이제 니갈 제라늄입니다. 니갈. 니갈도 한 오십 가지 종류 품종을 이렇게 전시를 하려고 이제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아직 정리는 잘 안 하고 이제 이렇게 지금 다질라고 꺼내놨습니다. 밖으로. 온실 안에서. 자, 그리고 어, 이제 전시회 준비를 이제 이렇게 차근차근 하나씩 해갑니다. 시간 혼자 준비하다 보니까 농장 일도 오고 또 이런 행사 준비를 하려고 그러면 좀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래서 어, 길게 잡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제 쉽게 말해서 제가 꽃을 키우고 있는 제라늄을 자랑하고 싶어서 전시를 하는 겁니다. 특별한 의미는 없고. 자, 그리고 우리 이제 농장 외곽에 보면 이렇게 이제 보통 금낭화가 이렇게 자라 있고요. 이제 튤립을 심어 놨습니다. 제가 꽃을 좀 좋아해 가지고 우리 농장 한 콘에다 이렇게 쭉 튤립을 심어 놨습니다. 어, 자, 우리 농장은 이제 성남시에 있는데 성남시의 시청, 성남시청 옆에 있습니다. 그런데 약간 야산이 좀 끼고 있고 뭐 묘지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외부 환경은 좀 좋습니다. 이렇게 농사지기는 딱 좋고 이런 식으로 네, 쭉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제가 이제 이래서 성남시에서 제가 농부네 교육농장이라는 것을 지정받아 갖고 옛날 교육을 좀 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음, 이제 농장을 한번 쭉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우리 농장을. 자, 이제 여기는 이제, 어, 제가 이제 뭐 제라늄, 니, 어, 후쿠샤 모종이 이렇게 쭉 있고요. 이렇게 있고, 이제 이거는 이제 제라늄들을 내가 이제 좀 특별히 좀 관련된 제라늄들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연구도 하고 육종도 하고 그런 제라늄들입니다. 자, 이렇게 있고, 어, 여기는 쭉 후쿠샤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후쿠샤. 이제 이 후쿠샤 이 모종을 가지고, 어, 한 사 개월, 이, 삼 개월 정도 키우면은 이런 후쿠샤가 이렇게 됩니다. 지금 꽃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아마 오월 한 십 일 전시회를 기준으로 해서 꽃을 피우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또 한 스물여덟 가지 품종 정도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좋은 것을 선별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피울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것은 이제 작년 일 년, 한 이 년 정도 묵은 후쿠샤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우리 농장에 들어오면 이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쪽으로 이제 임파첸스, 개업임파하고 일월 달에 받은 것들이 아직 많이 못 팔아가지고 이렇게 쭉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얘는 이제, 예, 니갈 제라늄들. 이제 우리 농장 이제 풍경, 아직도 니갈 제라늄도 대품들이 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것들이 이제 포장하기 힘들고 너무 많이 휘어지고 포장하기 힘들어서 아마 인터넷으로는 팔기가 힘들고, 어, 그렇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제라늄들이 있고, 얘는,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얘는 이제 좀 특별한 제라늄들, 내가 이제 좀 비싸게 받으려고 단품으로 팔거나 아니면은, 어, 시, 식물하고 식물하고 간격을 좀 많이 띄워주면서, 어, 좀 관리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서 뭐 모양도 잡히고 꽃불도 이렇게 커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아마 요즘에 아마 제라늄들이 가장 예쁠 겁니다. 여러분들도 일조량도 좋고 온도 차이도 좋고 또 환경도 좋아서, 어, 여러분들도 아마 제라늄 키우신 분들이 아마 지금 최고 예쁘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올해는 이월, 삼월 달에도 막 비도 많이 오고 그랬는데 이제 사월 달 들어서 온도 차이도 나고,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제라늄이 잘 꽃도 많이 피고 아마 즐거움을 듬뿍듬뿍 주실 겁니다. 자, 이렇게 쭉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있고, 또, 어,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최고 좋은 나무를 선별해서 품종별로 쭉 한, 한 칠팔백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최고 좋은 걸 전시하려고 쭉 바깥으로 끄집어내고 있습니다. 이제 이걸 서서히 한 번에 하기는 힘들고 그래서, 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농장을 간단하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것은 이제 꽃을 따고 있습니다. 꽃을. 꽃을 딴 이유는 이제 꽃이 지면은 꽃을 따줘야지 니갈 제라늄 다시 꽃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꽃을 따고 있습니다. 자, 자, 이게 이렇게, 자, 이상입니다. 아, 저 니갈 제라늄 모종을 한번 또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니갈 제라늄. 자, 이제 임파첸스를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임파첸스도 아마 조만간에 아마 유튜브로 아마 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모종들. 자, 이렇게 이제 보통, 어, 지금 아마 여섯 시 반이니까 여섯 시 반에 지금 찍고 있습니다. 저녁 때 여섯 시 반. 이렇게 쭉 있어요. 약간 어둡게 나올 것 같습니다. 이게 화면이. 자, 이렇게 쭉 있습니다. 자, 이제 니갈 모종을 한번 볼게요. 이런 큰 모종, 큰 엄마가 이제 새끼를, 어, 모종을 키워서 한 이, 삼 년 정도 키우면은, 어, 애목도도 만들 수도 있고 또, 어, 그렇습니다. 니갈 모종이 요즘에 이제 니갈들이 이제 작아도 모를 꽃대가 다 이렇게 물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꽃이 생기면은 성장을 멈춰버리기 때문에 애소해집니다. 이렇게 애소해져. 그래서 여러분들이 키우려고 그러면 꽃을 이렇게 따줘 버리면 됩니다. 자, 이렇게 쭉 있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음, 다시 한번 우리 전경을 한번. 자, 이제 전시회는 아마 오월 한 십일에서 십오일 사이에 아마 할 것 같습니다. 그건 다음에 한번 제가 공개해 그러고, 오늘은 우리 농장이 지금 이렇게 됐다, 이걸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상입니다.